오늘 어, 요리해볼 요리? 요리가 요리 요리죠. 네, 해볼 것은 신마마 떡볶이에 떡볶이 후추국물 떡볶이 양념하고요. 그 다음에 신마마 사골 떡볶이 양념을 가지고 두 가지 떡볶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한 제가 준비해 놓은 건 이렇게 떡하고 오뎅 어묵만 넣어가지고 바로 만들 예정이고요. 일단 이쪽에는 물을 한 컵씩 올렸습니다. 그리고 스프 딱 넣고 요 두 가지 재료만 넣으면 어, 끝날 것 같아서 바로 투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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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하. 네, 이렇게 약, 뭐 각종 양념이나 양념이 아니라 야채나 이런 게 있으면 더 좋겠지만 저희는 오늘 요거, 요것만 해가지고 먹도록 할게요. 이제 스프만 따서 넣으면 되겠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손이 하나라 다시 스프 넣고 다시 국물 떡볶이 양념을 넣어봤습니다.
아, 후추게요.
이제 넣고 소리 하나는 뭐 이렇게 이렇게 섞어보면 되겠죠? 어느 정도 양을 넣어야 되는지 감이 없어가지고 일단 물 한 컵하고 이렇게 재료 넣고 어, 스프는 한 삼분의 일 좀 넘게 넣은 것 같아요. 아, 뭐야? 어! 가루만 넣었는데. 아, 맛있다. 다음 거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은 사골 스프를 넣었습니다. 네, 아, 여기 좀 늦어가지고 살짝 붙었는데, 어, 이거야. 이렇게 긁어주면 되니까. 얘가 조금 더 오래, 음, 제가 타이, 시간 빨리빨리 움직였어야 되는데 좀 늦게 움직여가지고 좀 더 오래 있었어요. 물을 좀 더 넣을게요. 음. 뭐 얘는 거의 완벽한, 일단 이쪽 다시 와서 보면 얘는 이제 뭐 거의 완벽한, 끝났어요, 이거. 네, 그냥 먹으면 돼요. 네. 이, 어, 되게, 되게 간편하네. 다른 거 안 넣어도 되고. 얘 불을 좀 줄여놓고요. 네. 다 끝났어요. 그 다음에 얘 물 좀 더 넣었으니까 다시 좀 비벼서 긁어서. 에이, 너무 눌러붙었다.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네. 이제 불을 좀 줄여야겠습니다.
자, 천천히. 와, 이 뭐야? 스프가, 스프로 이게 떡볶이가 되는 거예요, 지금. 고추장을 안 넣었는데도 이게 약간 걸쭉해졌어요, 벌써. 네, 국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완전 좋아하겠다. 우리 아내가. 이게 사골이거든요. 요게 이제 이게 원래 신마마 후추 맛인데, 아, 이건 제가 좋아할 것 같고요. 약간 달짝지근하고, 요건 저희 아내가 좋아할 것 같습니다. 끝났어요. 다 만들었습니다. 이거 뭐야? 이렇게 쉬워. 끝났습니다. 떡볶이 두 개가 뚝딱. 지금 삼 분? 길어야 한 사 분? 아니야, 한, 좋아. 너무 후라이까지 말고 한 오 분이면 이 두 개가 다 완성됐습니다. 네, 그릇에서 담아, 그릇에 담아서 먹고 먹으면서 또 이야기 해보겠습니다. 끝났어요, 여러분. 와, 장난 아니다. 이쪽이 뭐야? 후추국물 떡볶이 양념. 그리고 이쪽이 사골 양념. 자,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아, 진짜 아무것도 안 들어가고요. 이 떡볶이 양념하고 요 소스하고 그리고 떡, 그리고 어묵 이렇게만 들어갔거든요.
음,
근데 이게 떡볶이가 되네요. 음, 맛있고요.
음,
잠깐만, 이것도 먹고 다시 같이 얘기해 볼게요. 음,
음.
괜찮겠어?
이게 사골 떡볶이라서 느끼할 줄 알았는데 전혀 안 느끼하네요.
음. 확실히 사골 떡볶이를 저희 아내가 좋아할 것 같고, 음, 저는 후추, 후추 국물 떡볶이가 좋습니다.
좀 진해. 음,
제가 후추를 좋아해서. 음. 뭐 그거야 뭐 개인 차이인데, 이게 국물이 봐보세요. 걸쭉하게 이렇게 만들어진다니까. 음, 진짜 두 개 다 맛있는데, 음, 후추 국물 떡볶이 양념이라고 하니까 약간 그 후추 맛이 느껴지고요. 처음에 저희 아내는 이게 후추 국물인지 모르고 약간의 카레 맛 비슷하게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게 카레 맛이 아니라 후추, 후추 맛이고요. 둘 다 아주 간이, 간이라고 해야 되나? 적절, 적절합니다.
음, 막 맵지도 않고 적당히 맵고, 음, 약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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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학교 앞 떡볶이 느낌이랄까?
그죠? 그죠?
음,
시장에서 맛볼 수 있거나 또는 말씀하신 대로 학교 앞에서 맛볼 수 있는 그런 떡볶이요.
음,
그래서 우리가 학교 앞에서 지금 오징어 튀김을 사왔거든요.
음.
근데 요게 또 이게 얼마나 잘 어울리는지는 몰라요, 이게. 음.
색깔 대비 맵진 않아요.
음.
매콤한데 음, 괜찮네요.
음, 아주 좋습니다. 이제 다 먹고 또 빈그릇 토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빈그릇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요 신마마 떡볶이는 결론적으로 뒷맛이 되게 깔끔합니다. 그래서 역시 따로 물이나 뭐 음료를 뭐 몸에서 땡기거나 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제 약간 매콤하니까 이렇게 그런 딸기 바나나 같은 음료수와 함께, 아니 함께 드시지 마시고요. 다 드시고 난 다음에 이렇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는 블루베리 딸기 바나나 주스를 음, 만들었고요. 음, 되게 맛있는 떡볶이집의 떡볶이 맛, 그리고 굉장히 간편한 떡볶이. 그러니까 떡볶이를 제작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최한 육 분, 칠 분이 걸리지 않은 그런 어, 음식이었다는 거. 그래, 그래도 이렇게 맛있는 맛이 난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이렇게 음, 스프랑 이렇게 스프로 만들 수 있는 떡볶이라는 게 너무 신기하고요.
국물이 맛있어요.
말씀하신 대로 이제 국물 떡볶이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스프를 조금 더 넣고 물을 조금 넣어서 국물 떡볶이로 만드시면 되게 좋을 것 같고, 다시 여기에 라면을 넣는다면 음, 이거는 거의 뭐 백 퍼센트죠.
음, 훌륭하죠?
그죠? 그래서 너무 맛있게 먹었다. 그리고 저희는 이제 이제 짜장 스프랑, 아, 짜장 스프래. 짜장 소스랑 또 이제 소스가 남은 게 있거든요. 그 소스들을 가지고 라볶이도 마, 먹어, 먹고, 이게 이래도 될 것 같아요. 약간 음식, 약간 그런 매콤한 종류의 음식을 만들었는데 뭔가 한 이 퍼센트 부족할 때, 아, 그죠?
이 퍼센트 부족하다. 라면 스프보다 훨씬 건강한 맛이 나는 거죠?
그럼 라면 스프보다 훨씬 나은 거지.
<laughs>
그래서 저희가 가끔 그러거든요. 이 퍼센트 부족하면 라면 스프를 활용하는데, 어, 요거 막 떡볶이 스프를 활용해도 충분히 맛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맛있어.
여러분들 또 떡볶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네, 요 신마마 어, 떡볶이 소스를 준비해 보시는 것도 괜찮고요. 어떻게 떡볶이 매니아로서 총평을 한마디로 한다면?
Good.
아, 네, 맛있다는 뜻이죠? <laughs> 영어를 쓸 줄은 몰랐네. 여튼 네, 어, 어, 혼자 사시는 분들 또는 간편하게 떡볶이를 맛있게 드시고 싶으신 분들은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